두텁게 덧칠한 유화 물감으로 온화한 모습의 부처님을 그려내는 화가가 있습니다. 과거 미얀마에서 출가 생활을 했던 조재익 화가인데요. 불상과 절터, 자연을 소재로 이십여 년째 유화 작품을 그려왔는데 이번 전시에서는 국내 불상을 비롯해 인도와 간다라 불상을 형상화한 작품을 선보입니다. 윤호섭 기자가 소개합니다.
굵은 붓터치로 여러 번 덧칠한 유화물감에서 한 걸음 물러서자 은은한 미소를 띤 반가사유상이 드러납니다. 이마에 큼직하게 만개한 모란에서는 이천육백 년 전 부처님이 깨달았던 진리가 엿보입니다. 조재익 화가의 열아홉 번째 개인전 옛길 꽃이 피다 전시 작품입니다. 불상과 절터, 자연을 소재로 이십여 년째 유화 작품을 그려온 조재익 화가는 이번 전시에서 국내 불상을 비롯해 인도와 간다라 불상을 형상화한 작품을 선보입니다. 오랜 시간을 들여 유화물감을 겹겹이 쌓아 올린 기법은 조재익 화가의 특징으로 존재가 깨어나거나 피어나는 순간까지의 여정을 보여줍니다.
낙엽들이나 풀들이 이렇게 빽빽하게 쌓여있는 모습들, 이런 것들이 켜가 켜켜이 앉아서 전체를 형성하듯이 이렇게 많은 터치와 행위들이 누적되어서 이러한 작품들을 형성하거든요.
조재익 화가의 작품은 가까이서 두터운 질감의 유화물감을 바라봤을 땐 그림을 연상할 수 없지만 한 걸음 물러서면 그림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강인함이 느껴지는 붓터치와 반대로 작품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온화하기만 합니다. 마치 나를 바라보며 세상 번뇌를 내려놓으라 말하는 꽃부처를 떠올리게 합니다. 이천칠 년 미얀마 쉐우민 수행센터로 떠나 출가의 삶을 살며 번뇌를 떨쳐낸 조재익 화가만의 삶의 궤적을 담아낸 겁니다. 전시회에는 부처님뿐만 아니라 봉은사의 옛 불이문에서 영감을 얻은 그림과 미얀마 바간을 형상화한 작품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작품 활동을 통해서 이 부처님을 표현을 한 거기 때문에 우리가 불자님들이 익히 알고 있는 그런 식의 붓다 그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조금 낯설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어쨌든 좀 더 열려진 마음으로 이렇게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재익 화가의 개인전 옛길 꽃이 피다는 서울 종로구 팔레드 서울에서 오는 십육 일까지 진행됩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